마라나타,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하나님께서 오늘도 파송하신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해석하면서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꺼이 용서하고 사랑하며 감사하며 살고 계시지요. 오늘은 가장 좋은 때와 가장 중요한 때라는 제목으로 같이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이제 창세기가 끝나고 출애굽기가 시작되는데 그 창세기와 출애굽기는 바로 연결되지요. 그렇지만 그 사이에는 몇백 년이라는 시간이 사실은 기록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분명한 사실이지만 하나님이 꼭 필요한 내용만 성경에 기록했기 때문에 나와 있지 않지요. 오늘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가장 좋은 때는 언제인가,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인가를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요, 먼저 이제 화면을 보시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때는 언제일까요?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때는 하나님만이 알고 계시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가장 좋은 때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구약에서는 예수님이 오시는 초림의 때가 가장 중요한 때라면 우리 신약에서는 예수님 재림하시는 때가 가장 중요한 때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수님 오셨을 때 때가 차매, 하나님의 때가 차매 왔다고 얘기하고요. 재림의 날짜는 아무도 모른다. 하나님만 아신다. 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요셉은요, 17살에 팔려갔다가 30세에 총리가 됩니다. 왜 30세냐면 30세가 되어야 리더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은 13년 동안을 요셉을 훈련시키셔서 총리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한 거죠. 우리 이제 최근에 모세에 대해서도 보고 있는데요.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는 40년 애굽 왕궁에서 세상의 왕권에 대한 리더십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다스릴 수 있는 훈련을 배운 거죠. 그리고 80년의 준비 끝에 드디어 이스라엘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는 리더가 되게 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이미 작정하셨잖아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신을 괴롭히리니. 이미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할 때 400년이란 시간을 미리 말씀하셨어요. 하나 더 보면요. 네 자손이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가나안 땅을 주기로 약속했지만 무조건 주는 게 아니라 가나안 땅에 이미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죄악이 가득 차서 더 이상 그들을 그곳에 놔둘 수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이 죄악이 꽉 찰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200만이라는 인구가 될 때까지 기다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보면 양동 작전을 펼치신 거죠. 그것을 또 성경에서는 430년이라고 또 얘기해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정확한 하나님이 정확한 계획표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거죠. 끝나는 그날에. 430년 하나 더 언급하면요. 430년을 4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100세가 넘은 족장들의 연령을 감안하여 단순히 400년 정도의 기간이라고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6절에서 20절에 따르면 야곱의 셋째 아들 레아, 그 아들 고핫, 그 다음에 고다음 아므람, 모세로 이어지는 4대 만에 출애굽하게 된 거죠. 그 하나님은 이미 모세를 계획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야곱에게도 말씀하셨던 내용이잖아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넉넉히 차지할 수 있을 정도의 큰 민족을 이루기 위하여 애굽을 택했고, 애굽의 고센 땅에서 마음 놓고 애기 낳고 또 낳고 하면서 충분한 그런 세력을 키울 수 있게 한 것이죠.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잘 모릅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했지만 그렇게 오래 걸릴 거라고 상상 못했기 때문에 많이 힘들었죠. 이제는요, 가장 중요한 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가장 중요한 때. 이거는 제가 얼굴을 보면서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때, 우리 많이 들었잖아요. 톨스토이의 세 가지 질문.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라고요? 바로 지금이다. 가장 중요한 사람은요, 바로 내 앞에 있는 사람이고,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다. 가장 좋은 때는 우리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일하시기를 기다리면서 우리 어쩌면 기다림이 신앙생활이에요. 기다리면서 그냥 무조건 지나가기를 버티는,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러는 것이 아니라 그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과정 중에 내가 만난 사람들, 내게 맡겨진 일들을 충성되이 감당하고 사랑하고 섬김으로 하나님의 또 다른 일을 우리가 성취시켜 나가는 거죠. 오늘도 가장 중요한 때를 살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사람을 만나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마음껏 사랑하고 섬겨 주십시오. 할렐루야.